안녕하세요. 한국해양대학교 입학본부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정시 모집에 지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며 해사대학 지원자의 건강진단서 제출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건강진단서 제출은 크게 세 단계로 구분됩니다. 선원건강검진이 가능한 의료기관을 확인 후 해당 의료기관에서 선원건강검진을 실시하고 건강진단서를 발급받아 제출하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검진 가능 의료기관 목록은 한국해양대학교 입학정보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한국해양대학교 입학본부를 검색하고 가장 상단에 있는 한국해양대학교 입학정보 페이지에 접속하여 공지사항으로 들어갑니다. 검색창에 건강검진을 검색하면 건강검진서 안내와 발급 가능 병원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과 각 지방 해양수산청에 신고된 특수검진이 가능한 의료기관에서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각 지방청에 신고되지 않은 의원 및 보건소는 불가합니다. 의료기관 방문 전에 해당 의료기관의 선원건강검진 가능 여부를 전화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그 다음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선원건강검진을 받으면 되는데요. 여기서 유의할 점은 반드시 빈혈, 소변 및 매독검사까지 포함한 국외용 특수건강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건강진단서에 검사 의사명 및 서명란에는 반드시 의사의 성명을 기재하고 서명하여야 합니다. 또한 발급 의료기관명을 기재하고 날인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발급받은 건강진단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반드시 원본을 제출해야 하며 일월 십삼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도착분에 한해서 인정되니까 충분한 기간을 두고 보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제출 장소는 한국해양대학교 입학본부이며 직접 제출하거나 등기 우편을 통해서 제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강진단서 제출과 관련하여 자주 묻는 질문을 모아봤습니다. 건강진단서는 반드시 빈혈과 소변 및 매독검사까지 포함한 특수건강검진을 받아야 하며 국외용으로 발급받아 제출하면 됩니다. 건강진단서는 반드시 원본을 제출하여야 하며 제출기한 내 미도착 시 불합격 처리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한 내 건강진단서를 제출하였어도 검사 결과가 모두 적합으로 충족되어야 합니다. 한국해양대학교 입학정보 홈페이지 내에서 건강진단서 제출 서류 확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해양대학교 입학본부에서 해사대학 지원자의 건강진단서 제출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다가올 삼월에 한국해양대학교 캠퍼스에서 만나요.